오늘 룻기 2장 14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으로 복된 집안, 콩가루 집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복된 가정. 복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그리고 혹시 우리들의 가정은 콩가루 집안은 아닌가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늘 그랬듯이 오늘 우리들의 말씀은 간단 명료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들어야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아주 아름답게 이루어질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할까요? 복된 가정, 콩가루 집안. <laughs> 콩가루 집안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네? 들어보셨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대한민국에서 이 한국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요, 무엇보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민족애가 먼저냐, 신앙이 먼저냐, 이 먼저인가를 따지는 거에 앞서서 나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사명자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민족의 이 모든 현실을 위해서 가슴에 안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쓰셨던 많은 우리 열조들이 있습니다. 조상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 애쓰셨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조만식 장로님이나 또 안창호 선생님 같은 분, 윤치호 선생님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하나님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혼신을 다해서 애국운동을 벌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정말 기도와 애국의 삶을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지금 전 분야에 걸쳐서 다 흔들리고 지금 막 뿌리채 뽑히기 직전이에요. 아니, 어쩌면은 이미 뿌리가 뽑혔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위기감 느끼고 있습니까? 잘 모르죠? 정말 대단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이러한 때 우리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 나라 안에 가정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가정은 국가의 동력이에요. 국가의 모체가 가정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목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복된 가정? 복된 가정? 물음표 했죠. 복된 가정? 콩가루 집안? 복된 가정이 될 것이냐? 콩가루 집안이 될 것이냐? 여러분, 이 시간에 잠깐 대로마 제국의 이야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이 대로마 제국은요, 부모들이 술과 향락과 사치에 빠져가지고 가정을 돌보지 않았어요. 부부간의 사랑, 부모와 자녀 간의 그 끈끈한 사랑과 공경함과 따스함이 사라져간 그러한 시대였어요. 그러면서 로마 제국도 병들어가고 로마 제국도 무너져버리고 말았어요. 이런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들, 젊은이들은 어땠느냐? 그 부모의 그 자식이겠죠. 어디 가겠어요? 그 피를 물려받은 자식들 어디 가겠어요? 그 가정에서 태어난 자식들은 낭비밖에 몰랐어요. 노는 것밖에 몰랐어요. 즐기는 것밖에 몰랐어요. 나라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군입대를 거부했어요. 로마는 로마인이 아닌 용병들에게 나라를 지키게 하다가 용병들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1,000만 명이라고 하는 뭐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요. 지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한 40%가 줄었다, 기독교인들이 줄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토막이 났대요. 반토막이. 뭐 1,000만 명도 좋고 500만 명도 좋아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제대로 똑바로 든든하게 서 있다면 이 나라는 결코 어려움을 당하지 않아요. 흔들리다가도 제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다시 힘있게 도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가정이 바로 서지 못하면, 가정이 무너지면, 자녀들이 악한 상황 속에서 자라나게 된다면 이 미래는, 이 나라의 미래는 없어요. 확언합니다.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나라와 이 나라에 있는 모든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뭐 특별한 가정을 만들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다 알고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대로의 그런 가정을 만들자는 얘기예요. 오늘 이 룻과 나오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복된 가정을 만들어가야 되고 복된 가정에서 살아가야 돼요. 콩가루 집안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왜 콩가루 집안이라고 얘기를 할까? 왜? 무슨 의미예요, 여러분? 왜 콩가루 집안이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여러분, 콩을 갖다가 갈아보세요. 콩가루 물로 묻히기 전에는 콩가루는 뭉쳐지지 않아요. 모든 가루가 다 그렇겠지만 콩가루는 잘 뭉쳐지지 않아요. 부서져요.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이걸 막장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막장 드라마, 막장 드라마 그러죠. 막장이 뭐예요, 여러분? 탄광의 갱도에 막다른 곳이 막장이에요. 갱도에 막다른 곳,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는 그곳, 그곳이 막장이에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곳, 그게 막장이에요. 콩가루 집안이라는 건 뭐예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집, 더 이상 뭐 볼 거 없는 집, 그게 콩가루 집안이에요. 그게 막장 집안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들의 가정이, 우리들의 집이 여러분 어떤 집이 되어야 되겠어요? 어떤 가정이 되어야 되겠어요? 콩가루 집안? 막장 집안? 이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정말 복된 가정이 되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모두가 다 복된 가정에서 살고 싶죠? 그쵸? 아닙니까? 복된 가정에서 살고 싶은 사람만 아멘 해보세요. 복된 가정에서 살아야죠. 막장 집안에서 살면 안 되잖아요. 콩가루 집안에서 살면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아이고 저거 콩가루 집안이네, 저 집안 콩가루 집안이네, 이런 소리 많이 하잖아요. 콩가루 집안이 안 되기 위해서, 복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오늘 두 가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딱 생각하고 안고 돌아가시면 돼요. 첫 번째, 복된 가정은 부모를 생각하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부모를 생각하는 자녀가 되자. 아멘. 부모님들 다 계시죠?
여기 고아도 있네. 사모님은 고아네 보니까 부모님 다 돌아가셔가지고. <laughs> 저는 어머니만 살아계셔요. 여러분들은 부모님 다 계시잖아요. 그죠? 부모님 계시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데. 부모님 안 계시면은 나이를 이렇게 먹어도 돌아가신 부모님 보고 싶어요. 복된 가정이 되려면 여러분 부모를 생각하는 자녀가 되어야 돼요. 룻과 나오미 같은 민족이에요? 아니에요. 다른 민족이에요. 오랫동안 같이 산 것도 아니에요. 충분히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서로를 버릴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당시의 시대상 자체가 또 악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두 여인은 아주 굉장히 보니까 잘 뭉쳐져 있어요. 나오미는 룻을 엄청나게 끔찍히 생각을 하고 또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또 끔찍하게 생각을 했어요. 서로가 자기의 역할에 또 충실했어요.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서 집을 나왔을 때부터 룻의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 내가 곡식을 빨리 구해다가 우리 어머니 빨리 봉양해야지. 식사를 해드려야지. 보아스의 은혜를 입어서 보아스의 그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할 때도 룻은 머릿속에 시어머니 생각뿐이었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이거 우리 어머니도 잡수시면 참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를 생각할 줄 아는 자녀는요, 좋은 음식을 먹고 또 좋은 곳을 가서 구경을 할 때 누구 생각이 나는 거예요? 누구 생각이 나요? 예? 아빠 엄마 생각 나요, 안 나요? 안 나면은 그런 자식을 갖다 뭐라 그러냐, 우리들은. 이러한 뭔 놈의 자식 같으니라고 얘기하죠? 맛있는 거 먹으면 엄마 아빠 생각나, 안 나? 나죠? 안 나면은 비정상이에요. 잠언 23장 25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 부모를 즐겁게 하고 너 낳은 엄마를 기쁘게 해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를 즐겁게 해드리래요. 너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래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있습니까? 어머니를 즐겁게 해드리고 있어요? 아멘? 그렇게 못 살았다면 지금부터라도 부모님께 즐겁게 해드리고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어서 잠언 23장 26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그랬어요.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나한테 주라. 여러분, 부모님한테 마음을 드리세요. 마음을. 마음을 열고 마음을 드리세요. 자녀가 부모에게 마음을 드리는 것이 진짜 효도예요. 오늘 본문의 이 룻은 정말 그런 의미에서 효부였어요. 비록 지금 자기는 보아스의 그 식탁에서 맛있는 음식을 배부르게 먹었지만 집에 있는 시어머니를 위해서 다시 일어나서 이삭 주우러 나가잖아요. 여러분, 이런 자녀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옛날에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어머니 왜 날 낳으셨나요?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왜 날 낳았을까? 왜 날 낳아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게 만드셨을까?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왜 날 낳아가지고 막 날 이 생고생 시키냐? 이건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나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 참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콩가루 집안이 아닌 복된 가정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 자녀를 위해서 깊은 관심을 갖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자, 복된 가정은 두 가지예요. 부모와 자녀 두 사람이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의 사명을 다 하면은 되는 거예요. 자녀는 부모님을 어떻게 해요? 생각하고 기쁘게 드리고 즐겁게 드리는 거. 부모는 자녀들에게 관심을 갖고 늘 기도해 주는 거. 자, 룻이 저녁까지 이삭을 줍고 그 주운 걸 가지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시어머니에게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있었던 얘기를 다 해드렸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근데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자, 어디서 주었느냐 물어볼 때에 또 누가 도와주었느냐, 누가 먹여주었느냐 다 물어보죠. 이 물어보는 게 뭐 룻을 못 믿어서 그런 게 아니라 룻이 너무나 정말 사랑스럽고 또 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고생한 것을 생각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진실한 관심, 룻을 위한 깊은 염려의 마음, 이것이 담겨 있는 거예요. 콩가루 집안에 없는 게 뭐냐? 이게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거예요. 복된 가정에 있는 게 뭐냐? 사랑이 있는 거예요. 관심이 있는 거예요. 서로 돌보는 거예요. 이 차이예요. 신앙적으로 콩가루 집안에 없는 게 뭐냐? 하나님 말씀이 없는 거예요. 복된 가정에 있는 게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전에 그 미국으로 이민한 그 교포 2세, 3세로 구성된 그 교포 청소년들이 갱단을 조직해가지고 큰 문제를 일으킨 것을 여러분들은 모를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 태어난 시절, 태어나서도 갓난애기 때였으니까 잘 모를 거예요, 아마. 체포돼가지고 다 들어갔는데 부모님들이 면회를 갔어요. 면회하면서 부모님이 자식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야, 네가 뭐가 부족하다고 이런 짓을 하느냐? 어? 니네들한테 다 해줬는데 뭐가 부족하다고 이런 짓을 해? 할 때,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아이들이 부모님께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요? 아빠, 엄마, 저는 돈이 필요했던 게 아니에요. 저한테는 아빠, 엄마가 필요했던 거죠. 이거 우리 부모님들은 잘 들어야 돼요, 이 얘기는. 자식이 돈이 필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 자식이 원하는 거는 아빠, 엄마가 필요한 거예요. 자식한테 뭐 사식 넣어준다고 좋은 거 넣어준다고 잔뜩 싸갖고 갔는데 그 감옥 안에 있는 자식이 그거 저 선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는 아빠, 엄마가 중요한 겁니다. 뭐겠어요, 이게? 그동안 아빠, 엄마 구실을 못했다는 얘기죠. 관심을 갖지 못하고 사랑으로 돌보지 못했다는 얘기겠죠. 부모는 당연히 자식을 사랑한다고 말을 합니다. 자식을 사랑 안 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그 사랑을 느끼지 못한다 이 말이죠, 자식들이. 사랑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 거죠. 사랑을 느끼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내 자식이 아니죠.
모든 부모들이 자식에게 충분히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우리나라 부모들을 보면서 그런 안타까움이 참 많아요. 특히 이 시대에 우리나라 아이들 너무나 불쌍해요. 제가 볼 때는 진짜. 얘네들이 뭐 때문에 살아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공부를 위해서 태어난 애들인지 학원 다니기 위해서 태어난 애들인지 난 불쌍해 진짜 보면. 나는 우리 애들한테는 공부하라는 소리 안 했어요. 진짜. 뭐 여기 증인도 있지만 공부는 내가 이거 공부 안 하면 안 되겠다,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공부 부모가 너 공부하지 마, 공부하면 죽어 이렇게 얘기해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공부가 나는 지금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부모는 뭐 공부해 공부해, 넌 지금 공부할 때야. 아, 물론 학생은 공부할 때야. 맞아요. 그 말은 맞는 얘기인데 너 공부 안 하면 큰일 나. 그거 닥달하고 볶아봐요. 공부해요? 안 해요. 공부하는 척은 할 수 있겠지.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부모들은 자식을 너무 몰라요. 물론 자식들도 부모를 너무 모르지만 뭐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해주고 뭐 학원 몇 개씩 보내주면은 그게 자식들을 사랑하고 엄청나게 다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란 말이죠. 아이들 입장에서 그 눈높이에서 뭔가를 맞춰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못하니까 서로 불신이 생기는 거예요. 서로 관심을 안 갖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모두의 가정은 콩가루 집안이 아닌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서 세워지는 복된 가정. 자녀는 부모를 기쁘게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생각을 하면서 늘 살아가는 그러한 가정. 부모는 자녀들에게 정말 깊은 관심을 갖고 기도함으로 자녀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믿지 않는 가정들에게 좋은 모델이 되어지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가정 안에서, 믿음의 가정 안에서 훌륭한 인재를 양육해야 되는 거예요. 훌륭한 인재를 양육하는 것은 뭐냐? 신앙으로 양육하는 것이 첫 번째예요, 여러분. 이것이 안 되면은 소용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지만은 공부가 우선이 아니에요, 여러분. 첫 번째가 여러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바로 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공부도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한번 여러분 몸부림쳐 보세요.
공부는 첫 번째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공부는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먼저라고 생각해요. 신앙생활이 먼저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 학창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미래 하나님이 보장하시고 책임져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이 나라가 필요로 하는 훌륭한 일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을 맺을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가정들 복된 가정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절대로 콩가루 집안 소리를 듣지 않는 복된 가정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